이지다 비하인드 모음.
십일 셋 잠시만.
하십시오.
어, 저, 접니까?
난데?
아, 네, 약해. 뭐, 나
이천십구 년에 민수공 만나기 전에.
아, 그때가 되게 힘들었구나.
응, 그때 회사 나오고 그때 터지고 <laughs> 나 힘들었어.
응.
편집하려고.
어, 선배 고무장갑 갖고 오면 어떡해요, 주방에서.
고무장갑을 끼고.
이거 뭐야?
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. 몇 번을? 오렌지, 오렌지, 오렌지.
오빠야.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랑을 몰라?
알아.
뭔데?
그 김문치와 네? 문제 출제자 누구예요?
문제 출제자는 김은영 씨 되겠습니다.
나 저요?
펜이 필요해요. 이 펜. 펜을 여기 두고 여기 Made in China가 보이는데 이거 절대 안 보이게. 근데 김치 우리 건데. <laughs> 자, 멘트 아끼고 핸드폰 안 보던 척 해봐. 근데 자, 다시 핸드폰 안 보던 척하고.
아니 근데 저는 무엇보다 이엔에프제이랑 다르다 생각하거든요.
갑자기 왜 설명하세요? 그냥 그렇게 멘트 이해하세요. 굳이.
그냥 이럴 거면 대본을 써와야 왜 자꾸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.
그래서 이 꿀 세 개가 아니, 돌려드릴게요.
되지 맞지?
그러면은 선배한테 줄 수 있는 거예요.
서언니한테 줘도 되지만은 나한테 줘도 되잖아. 내가 어, 그 봐봐.
맞아. 아니 약간 남자들은 애인이 있다. 아. 저거 뭐야? 뭐? 저 곱등이 새끼 아니야?
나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.
저거 죽이자. 빨리 죽여. 둘, 셋.
너 배신자야? 둘, 셋. 너 너무 못생겼어. 하나, 둘, 셋. 진짜 깜짝 놀랄 정도.
알았어.
둘, 셋.
서로 눈치 보느라.
만주.
네, 민주로 해.
민수공.
아,
멜러리. 아싸. 멜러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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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리. 그래서 나를 줬어?
아니 다 들었는데 혼자만 못
나 나도?
어.
신기하네. 서 언니 자꾸 자기 불린 거 나중에 들려가지고 인간!
킹이 웃음이 돼.
인간! 이 정도면 그냥 우리가 말하는 걸 싫어.
하나도 안 다른 사람들이 <laughs> 내가 내가 이렇게 생겼으니까.
아니 뭘 이렇게 생겼 또.
난 이렇게 하고밖에 말 안 했는데 뭐야?
지갑은 썼는데. 지갑 어떻게 생각해 얘들아? 돈 안 들고 가면 뭐 어떻게 하고.
나 그래서 지갑 챙긴 건데?
야 라면은 챙기냐? 돈은 왜 안 챙기냐고.
깜빡했어요.
정다희!
지금 보고 있어.
아니 뭘 보고 있어.
다이는 잘해?
방법이야. 다이아. 다이아.
아, 아팠어.
다이아. 다이아 하나님 사랑해.
아, 그냥 무시한다.
야, 이거는 야구 좋아하는 사람. 응?
야동 좋아해요? 색종이. 선배님 야동 좋아해요?
색깔로.
매번 찍고 싶어 네 엉덩이. 야 이거 진짜 편집해줘. 편집해 편집해줘.
매번 찍고 싶어 네 엉덩이.
이번 주 금요일이야?
네.
주먹밥처럼 먹는 게 유치해.
공주로 마카롱 약간 희귀템인가 봐요.
아닌데.
했는데 마지막 끝에. 레벨 칠에서 문제 내는 거? 너무 생생해.
힙합 힙합.
힙합?
중국 노래 같다.
나 안 몰라. 카드 도 못하네.
못하게. 띄어쓰기를 너무 너무 정확했어 지금.
막 빼빼로! 방금 기싸움했어.
나 꽃가루 할래. 저 햇빛 언니 없지?
나 없어.
언니 조심해. 하루아침에 생길 수도 있는 거야 나처럼.
저주를 해?
스우파 보지도 않은 사람. 그러니까 막 울먹울먹거리면서 동생들이 시켜서.
야, 이게 더 건방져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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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초코, 초코로 부탁해요. 초코. 네. 네.
야, 알바생 무슨 죄인데?
네, 하자마자.
내가 단종시킨 것도 아닌데. 내가 단종시킨 것도 아닌데.
이거 그거예요. 윙봉.
이거 빼면 안 돼?
아, 봉. 완전 알아요.
어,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떨어뜨려서.
아야.
이번에 블랙피르 이번에 블랙 프라이데이 충동 충동적인 충동적인
머리 묶을까 그냥?
아니야, 일단 가만히 있어봐. 귀 넘겨봐, 한쪽 귀. 양쪽 귀. 아니 아니 한쪽.
아, 진짜?
오늘부로 이상형 월드컵을 완전판으로 해볼 거야.
아.
백이십팔 강.
야, 근데 백이십팔 강을 한 번 더 보실까요? <laughs> 너무 눈물이 나네.
꾸준히 그렇게 요청을 하세요. 제발 오늘불.
<laughs> 눈물이 난다고.
어, 그러니까 나도, 나도 눈물이 나.
너와 나 입을 맞춰. I feel good.
백할 거고.
자, 애정 독차지하려고.
하나 보고 싶어.
반말 금지.
양면 카드기 때문에 뒤집어져 뒤, 뒤, 뒤집어진 면만 <laughs> 자기가 보고 끼우시면 되는 거예요. 이 그림 판, 판, 판에. 진짜 있어? 진짜 있어? 왜, 왜?
할 수 있어.